제가 아는 어느 목사님이 항상 그래요. 우리 교회는 아직 수준이 그게 안 돼요.
음, 음, 음.
이렇게 많이 생각을 해요. 그런데 실제적으로 너무 그 수준을 낮춰보는 경향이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
아, 예, 예, 예.
근데 항상 하나님을 잘 알면 알수록 정말 교회를 잘 섬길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고, 특히 이제 작은 교회는 더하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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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거를 사람들을 양육하기 위해서 굉장히 긴 시간과 또 안에 이제 그런 사람들이 있어야지 실제로 가르칠 수 있잖아요.
음, 음, 음,
근데 그런 점에서 볼 때 북클럽은 자발적이고 그리고 또 굉장히 검증된 그런 책을 가지고 쉐어할 수 있기 때문에 교회 안에 그런 리소스로 잘 활용하시면 굉장히 도움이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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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한 가지만 더.
예.
그 요새 명량이라는 영화가 막 대박을 했잖아요.
예. 예.
1,500만이 넘는. 근데 명량이라는 영화가 나와서 이렇게 흥행에 성공할 거라는 거 아셨어요?
저는 항상 제가 광고를 했기 때문에 광고든 뭐 모든 그 대중문화는 그 시대가 무엇을 요구하는가에 따라 다르다고 생각을 해요.
네, 네. 음, 음,
근데 지금은 뭐 교회 안에도 리더가 없다 그러고 또 사회도 뭐 리더가 없다 그러고, 그러니까 누군가 영웅을 보고 싶은 거죠.
음, 아,
근데 그런 점에서 굉장히 시대적으로 맞아 떨어졌고, 또한 그런 이순신이라는 진정성 있는 인물이 있었기 때문에 이게 가짜였으면 안 됐을 거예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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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글쎄요, 예.
예, 근데 진짜였기 때문에 됐다고 생각을 하고 사람들의 목마름이라고 생각을 해요.
어, 어. 아, 글쎄, 그런데 그레이스앤머시 재단에서 지금 북클럽에 느닷없이 난중일기라는 오디오북을 했단 말이에요.
<laughs> 네, 예.
저는 무슨 예언적인 <laughs> 성찰력이.
아, 그거 <laughs> 그것보다는 이제 미국의 그 지금 총영사로 계시는 분이 비크리스찬까지 합쳐가지고 좀 book club을 하고 싶다.
예? 어, 어, 음, 음, 아,
그래서 우리가 이순신을 좀 배워봤으면 좋겠다 해서 난중일기를 일단 녹음을 했던 거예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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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그죠?
근데 굉장히 좋아요. <laughs>
<laughs> 앞으로 불신자들도 포함할 수 있는 오디오북이 많이 나오겠네요.
아, 그럼요. 그래서 인문학에 대한 거 우리가 꼭 기본적으로 알아야 될 것들, 또 특히 어린이들, 또 뭐 결혼 또는 가족에 대한 거, 또 여자들의 문제들, 이런 것들은 더 전문적으로 저희가 좀 recommendation을 받아서 계속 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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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예, 예, 예. 아유, 너무 감사합니다. <laughs> 앞으로 책이 교회를 세우는 그 모습을 많이 볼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.